안녕하세요. 정진튜브의 김정진입니다. 여러분들 실비 대부분 갖고 계시죠? 실비, 실손의료비, 특약이든 실손의료비 보험이든 대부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보통 실비 청구할 때 실제로 내가 가지고 있는 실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얼마를 청구했고 얼마가 나왔는지 실제로 계산하시나요? 잘 안 하시죠? 근데 반드시 계산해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. 실비도 다양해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일 때가 있었고요, 구십 퍼센트로 바뀐 때가 있었고요, 팔십 퍼센트는 더 싸니까 팔십 퍼센트로 가입할래? 아니면 그냥 구십 퍼센트로 가입할래? 이런 시기도 있었고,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로 바뀐 시기도 있고, 지금은 엠알아이나 뭐 도수치료, 주사치료 같은 경우에 아예 그냥 특약으로 빼버린 경우도 있고, 아무튼 뭐 실비의 변천사는 되게 다양해요. 근데 그 모든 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. 너무 많거든요. 방대하고. 보험회사를 통해서건 설계사들을 통해서건 여러분들이 가입된 실비가 언제 건지, 그리고 입원 치료할 때 실비가 몇 프로 상품인지까지는 알고 계셔야 된다고 봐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알아보시고, 여러분들 거는 이번 화에서는 통원했을 경우나 뭐 크게 오차가 생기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, 입원하고 수술하고 이런 경우에는 내가 예상한 금액이랑 좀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. 그 왜 그렇게 되는지. 본론으로 들어가서 보험 청구할 때 청구 서류 되게 많죠. 뭐 예를 들어서 영수증, 진료비 세부 내역서, 진단서, 초진기록 차트, 수술 확인서, 입퇴원 확인서, 뭐 되게 많아요. 서류가 되게 많은데 실손 의료비 청구를 할 때 필요한 서류는요, 일단은 영수증하고, 일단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추가로 보험회사에서 달라고 하는 경우는 뭐 더 주셔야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영수증이랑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달라고 그래요. 통원해갖고 뭐 만 몇천 원 나왔다, 이만 원 나왔다, 뭐 이런 부분들은 그냥 뭐 영수증만 해도 주는 경우가 있겠지만, 금액이 세지고 뭐 예를 들어서 입원하거나 수술한 경우에는 무조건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달라고 합니다. 그 진료비 세부 내역서로 보험회사가 하는 일은 뭐냐, 영수증에는요 금액만 나오지 뭘 했는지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자세한 걸 알아보고 싶을 때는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봐야 됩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보험회사에서의 실비보험의 원칙은요, 치료 목적으로 한 것들만 주게 돼 있기 때문에 치료 목적이 아니라고 판단되는 것들은 다 뺍니다. 그래서 내가 청구를 뭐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의 병원비가 나왔다 하더라도 내가 실비로 돌려받을 것들, 내가 만약에 구십 퍼센트 상품이에요. 그럼 이백만 원 나왔으면은 백팔십만 원은 나와야 되잖아요. 근데 실제로 받아보면 막 백육십 몇만 원, 백칠십만 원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. 치료 목적이 아니라고 판단되는 건 일단 뺍니다. 일단 빼요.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, 물론 일 인실을 사용해서 상급 병실 차익이 발생한 경우에는 정말 내용이 방대해지니까 일 인실이 아닌 경우를 가정으로 얘기를 할게요. 복잡하니까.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가장 많이 빼는 항목들이 이거예요. 영양제, 수액에 영양제 맞는 거. 뭐 예를 들어서 어깨 수술을 받았어요. 어깨 수술을 받은 거하고 영양제? 영양을 보충해주는 거랑 치료랑 큰 상관은 없잖아요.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 일단 이런 거. 아니면 수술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검사들이 있어요. 전신 마취를 하거나 뭐 아니면 부분 마취를 하더라도 수면으로 할 경우에 이제 필요한 경우가 있어서 복부 초음파를 찍거나 피 검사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하거든요. 그런 비용들도 어깨 직접적인 치료 목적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빠집니다. 그리고 또 수술하고 나서 너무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 마약성 진통제인 무통주사라는 거를 같이 놓기도 해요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치료에 대한 목적은 아닌 거죠. 도움은 될 수 있어도.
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그것들을 빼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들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알려드릴게요. 내가 가입한 실비가 어떤 보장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, 그 다음에 내가 수술하고 입원한 다음에 비용을 얼마를 냈는지, 그리고 계산기로 두들겨서 내가 구십 퍼센트 상품이라면 구십 퍼센트 계산해 봤을 때 얼마가 나와야 맞는 건데 내가 실제로 통장으로 들어온 돈은 얼마인지, 이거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어 이게 이사, 좀 이상하다, 가격이 안 맞네 라고 판단되시면 일단은 보험회사에 전화를 거세요. 이게 왜 나, 내가 알기로는 구십 퍼센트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거밖에 안 나왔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시면 콜센터 직원이 얘기를 해줄 겁니다. 이러이러한 항목들이 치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빠졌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줄 거예요. 뭐 약 이름도 있고 막 명칭들이 되게 힘들잖아요. 나한테 좀 그거를 문자로 보내줄 수 있으십니까? 하면은 문자로 보내줍니다. 이러이러한 것들 때문에 지급이 이제 이런 부분들은 지급이 안 됐다, 이렇게 말씀을 해줄 거예요. 그럼 그 문자 온 내역들을 가지고요, 여러분들을 치료해 주신 의사 선생님한테 가셔서 보험회사에서 이게 치료 목적이 아니라고 하는데 혹시 이게 치료 목적으로 쓰인 건 맞습니까? 라고 물어보세요. 어, 그거 치료할 때 당연히 있어야죠 라고 판단을 하신다면 의사 선생님이 비급여 소견서를 써주실 거예요. 그 어차피 치료 목적으로 이루어진 게 맞다 라고 의사 선생님이 판단을 해주셔서 비급여 소견서를 써주시면 그 받은 소견서를 갖다가 보험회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. 어? 의사 선생님은 이게 치료 목적으로 쓰인 거라고 말씀하시던데요. 그렇게 했을 때 보험회사에서 그게 맞다면 바로 나머지 부분들을 지급을 해주실 거예요. 이거는 관심 갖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 원칙이라는 것 때문에 못 받을 수 있는 돈들이거든요. 보험은요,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권리를 보장받을 수가 없어요. 내가 가입을 했고 정당하게 소비자 입장에서 받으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놓치는 거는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권리를 포기하는 그런 행동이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보험에 대해서 어렵다, 생각하기 싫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조금 더 관심 갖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정진튜브의 김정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